배달로 월 매출 오천인데 남는 게 없네요. 월 천만 원 하던 매장 매출을 늘리면 수익도 좋아지겠지 싶어서 일 년 반 동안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시키고 홍보, 마케팅도 꾸준히 하고 나름 피와 살을 갈아서 월 매출 오천을 달성했습니다. 혼자서 삼 개월을 버티다가 매출 이천대 넘어서는 피크 때 혼자 하기 버거워 알바를 쓰기 시작했지만 그마저도 인건비, 주휴수당이 너무 부담스러워 주 열두 시간씩 쪼개서 고용했고 삼천대 넘어서는 직원 한 명을 구했지만 그마저도 주 오 일 사십 시간만 일하게 하고 바쁠 때만 제가 몸 갈아서 하는 건 다를 게 없었습니다. 칠월부터 쿠팡, 배민 등 플랫폼 무료 배달 전가로 인해 가게 배달이나 공공앱 등 매출이 폭락하고 수익이 줄어들어 눈물을 머금고 모든 플랫폼 배달비를 무료로 전환하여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키로당 만 원도 안 하던 야채들은 이, 삼만 원 정도로 물가는 점점 오르고 매출이 오르며 재고가 부족했던 적이 많아 재고량도 늘려가면서 삼십사 퍼센트 하던 코스트가 사십 퍼센트로 늘어났는데 거기에 매출을 포함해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늘어났으며 월세, 공과금, 인건비, 타잡비 빼면 진짜 남는 게 없습니다. 한 달에 최소 삼백은 있어야 생활이 되는데 월 매출 오천을 팔아도 삼백도 못 가져가고 있습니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플랫폼 기업에서 저보다 하는 일이 없는데 왜 수수료를 구 점 팔 퍼센트씩이나 가져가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쿠팡 배민의 고용인인지 사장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 그만두고 인생도 그만 살고 싶은 심정입니다. 목숨 걸고 있는 돈 없는 돈 끌어와서 열심히 일군 내 가게인데 이제 출근하기가 무서워요. 바빠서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그렇게 개고생 해봤자 남들 좋은 일만 해주는 기분이라 살기 싫어지네요.
배민원 해지했어요. 음식 다 만들었는데 예정 시간보다 제가 일찍 만들긴 해서 예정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정 시간쯤 갑자기 이십이 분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면이 들어가는 뜨거운 음식이라 고센에 전화하니 앵무새가 응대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고객이 왜 캐 안 오냐 클레임 전화도 오고 어떡할 거냐니까 앵무새가 고객이랑 통화해본다더니 갑자기 주문 취소되고 고객님이 직접 찾으러 가신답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상 요청. 그건 승인을 기다려야 된대요. 내가 어이가 없어서 왜 지들이 잘못한 걸 내가 승인까지 기다리며 돈을 받아야 하냐니가 전화 상담 차단시키네요. 손님 저희 단골이라서 오셔서 아니 왜 배달 불가라고 찾아가라고 그러냐고 하시네요. 정말 깊은 빡침이. 또 고센 전화에서 다른 상담원이랑 배민의 잘못으로 왜 내가 보상 승인을 받고 기다려야 하나 그전 상담원과 잡았다가 놓은 기사님 그들 때문에 배민원 해지하겠다고 했어요. 내가 배민원 없다고 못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시월 한 달만 하면 가게도 접어서 그냥 질렀습니다. 우리 단골님들께 쿠팡이츠로 주문하시라고 하려고요. 진짜 배민 언제까지 잘 먹고 잘 사나 내가 사장님이 아니고 소비자가 되어서 더 징글징글 괴롭혀줄게.
배달 대행에서 배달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는데요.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니라 배달 대행을 사용하고 배민원이나 쿠팡이츠 라이더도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인지 배달 대행 업체도 두 개였다 하나밖에 없어 독점을 하고 있는 곳이죠. 배달 대행이 두 곳이었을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한 곳이 없어진 이후에 갑질이 시작된 것 같아요. 지역 추가 배달비가 늘어나고 높은 금액이면 두 배로 받으면서 점점 독점이 시작되었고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부모님 뻘에 나인 지사장님 말에 다 맞춰주었어요. 그러다가 쿠팡이츠 매니저가 매장에 방문 쿠팡이츠 기사님들이 배치될 거라는 좋은 소식을 받아 쿠팡이츠를 시작하게 되었고 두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난 며칠 전 갑자기 지사장님에게 전화가 와서 쿠팡이츠를 끊지 않으면 배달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네요. 알아보니 쿠팡이츠가 들어오면 배달이 줄어들기 때문에 독점을 유지하려고 가게마다 다니면서 수수료를 운운하며 쿠팡이츠를 하지 미음나라고 말을 했다 하네요. 요즘 모두 힘든 시기에 하나라도 더 팔고 싶고 쿠팡이츠를 사용하는 고객은 쿠팡이츠를 통해 주문도 잘 들어오고 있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어버리니 적지 않게 스트레스 받네요. 지사장 본인은 쿠팡이츠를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만 다른 수도권 외 지역들이 하지 않기로 했다면서 본인도 같은 결정이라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본인들의 배달이 조금 줄어든 게 불만이 아닌가 싶은데 정말 스트레스도 스트레스지만 너무 화가 나는 상황이라 쿠팡 측에 전화도 해놓았고 다른 배달 대행업체가 들어왔으면 하는데 그게 쉬워 보이지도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